우리에겐 과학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숨은 영웅들이 있는데요. 대한민국 경제성장의 주역, 기업 내 연구자들을 연속기획으로 준비했습니다. 그 두 번째 주인공, 인체 조직을 출력하는 3D 바이오프린팅 기술 개발에 도전한 주인공인데요.
당뇨발이나 골관절염과 같이 치료가 어려운 난치성의 장기를 재현할 수 있는 기술이 바로 3D 바이오프린팅 기술입니다.
3D 바이오 프린터로 질병과 노화의 시계를 되돌리는 연구. 인류의 오랜 꿈, 장기 재생의 가능성을 연 김지희 박사의 이야기입니다. 서울특별시 금천구. 이곳에 위치한 한 기업 내 연구소에는 전 세계 의료 패러다임을 바꾸는 최초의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해가지고 이제 나가면 될 것 같아요.
네. 4대에 나가기로 했나요?
네네네.
네, 보시죠.
실험할 프린터 장비를 확인하고 본격적인 준비에 돌입하는데요.
X축으로 문제 없었어?
마지막으로 상처 부위가 잘 드러난 발 모형도 준비합니다.
저희가 자체 개발한 3D 바이오 프린터 그리고 AI 어플리케이션을 연동해서 그 환부에 꼭 맞는 환자 맞춤형 치료 기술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 기술을 오늘 이렇게 검증하는 자리입니다.
3D 바이오프린팅 기술로 삶의 질을 높이는 김지희 박사입니다.
이게 없을 때랑은 또 다르네.
오늘 실험에 활용되는 프린터는 자체 개발한 3D 바이오 프린터라는데요. 어떻게 프린터로 인체 조직을 출력하는 것이 가능한 걸까요?
잘 됐는데요, 이거?
그런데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이 태블릿으로 상처를 사진 찍는 건데요.
네. 저희가 환부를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해서 AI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었어요. 이 AI 어플리케이션인 이유가 이게 그냥 사진을 찍는 기능만 있는 게 아니라 환부를 자동으로 인식해서 그 면적과 깊이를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한 어플리케이션이에요.
환부 상태를 찍은 데이터를 3D 바이오 프린터로 전송하는데요. 프린터에서는 환부와 똑같은 모양과 크기의 재생 피부를 만들게 되는데 먼저 테두리부터 만들어줍니다. 이 테두리를 정확하게 출력하는 것이 3D 바이오 프린터의 기술이라네요.
네.
그리고 재생 피부의 소재가 되는 바이오잉크를 만듭니다.
김지희 박사 연구팀은 바이오잉크를 만드는 재료도 환자 맞춤형으로 선택했는데요.
사실은 이 노란 액체가 환자의 복부에서 나온 지방입니다. 그 지방 조직 안에는 그 환부를 낫게 하는 좋은 소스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재료를 가지고 바이오 프린팅 하는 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환자 체내에서 살아있는 지방을 추출한 후 세포가 사는 집이라고 할 수 있는 세포 외 기질만 걸러 추출하면 바이오잉크가 되는데요. 여기엔 세포의 재생을 돕는 좋은 물질이 많은데 환부를 재생시키고 세포가 잘 자랄 수 있는 터전을 만듭니다. 다 만들어진 바이오잉크를 3D 바이오 프린터에 장착하면 프린터가 잉크를 조금씩 출력하는데요.
많이 넣고 해보는 거예요? 네.
이때 세포 재생에 필요한 영양분이 골고루 뿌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3D 바이오 프린터를 이용하면 일정량씩 균일하게 추출이 가능한데요. 재생 피부 조직이 굳으면 환부에 올려줍니다. 정형화된 모양의 재생 피부를 붙이던 기존보다 환부와 모양을 맞췄을 때 회복에 효과적이라는 결과를 밝힌 연구팀.
깊이도 환부 깊이랑 동일합니다.
네. 네. 잘 됐네요.
우리 몸 안에는 저마다 스스로 질병을 치유하는 시스템이 있는데 연구팀은 이에 집중했습니다. 환자 본인의 지방으로 바이오잉크를 만들면 즉석에서 살아있는 상태로 적용이 가능해 면역 거부 반응과 같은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데요. 이는 기존의 생각을 전환한 것입니다.
기존의 치료 방법들은 수차례, 수개월간 입원을 하셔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반복적인 치료를 했어야 하는데 자가지방을 사용하기 때문에 한 번 시술만으로도 피부 재생이 완벽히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저희가 임상으로 입증을 해왔습니다.
피부 재생 중 특히 치료가 어려운 당뇨발 환자에게 임상시험한 결과 기존 치료법으로는 3개월 이상 걸리던 치료를 약 한 달로 단축했다는 유의미한 결과를 얻었는데요. 이를 가능하게 한 건 3D 바이오프린팅 기술입니다. 3D 바이오 프린터는 우리 몸에 이식이 필요한 인공장기와 구조물을 만들어 인간에게 이식하는 기술인데요. 이 기술이 본격화되면 타인의 장기를 이식받기 위해 병원에서 기다리는 일이 줄어들 전망입니다.
프린터가 있으면 잉크를 가지고 종이에 출력을 하잖아요. 같은 방법으로요. 바이오 프린터는 바이오 잉크를 출력합니다. 그런데 3D 바이오 프린터를 활용해서 출력을 하는 이유는 우리의 장기가 다 평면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장기들을 모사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방법이 3D 바이오 프린팅이고요. 그걸 통해서 어떤 장기를 재현할 수 있는 기술이 바로 3D 바이오 프린팅 기술입니다.
김지희 박사 연구팀은 피부 재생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연골 조직 재생에도 성과를 냈는데요.
연골에 문제가 있는 부위도 저희가 영상 촬영을 통해서 이미지를 따고 그 이미지 모양대로 환부 맞춤형으로 우리가 3D 바이오프린팅을 통해서 재생치료 해드릴 수 있습니다.
환부 모양을 본따서 만든 틀에 바이오잉크를 추출하는 방식은 같은데요. 바이오잉크를 만드는 방법이 다릅니다. 단순히 연골 표면이 재생되는 것뿐 아니라 연골 고유의 강도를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강도를 만들어줄 수 있는 두 가지 바이오잉크를 혼합해 만듭니다. 실험실에서는 충분히 가능했던 연구. 하지만 실제 사람에게 적용하기까지 넘어야 했던 문턱은 높고도 험했습니다.
여러 연구원들이 이렇게 공들여서 개발해온 단계였는데 그거를 과연 사람한테 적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과 연구가 지금 진행되는 상황이었어요. 그 당시에 인도의 화상학회를 가게 됐는데요. 거기에 한 병원에 하루에 당뇨발 환자만 80명이 오시는 거예요. 그때 제가 알았어요. 나는 21세기에 살고 있었는데 20초에 한 번씩 다리가 잘려나간다 그러고 아직까지도 직접적인 치료 방법이 어떻게 보면 부재되어 있구나.
당뇨발은 당뇨병의 만성합병증으로 혈관이 막혀서 발에 궤양이 생기는 병변인데요. 기술이 꼭 필요한 곳이 있다면 희망이 되겠다는 마음으로 용기를 낸 김 박사 연구팀. 배기 하나로 야심차게 인도로 건너갔지만 현지 의료진을 설득하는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세계 최초로 이런 기술을 선보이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처음에 환자를 주시기가 조금 불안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8시에 가서 아주 일찍 오시니까 8시가 수술방 안에서 좀 앞에서 좀 앉아있고 닥터분들하고 아이 컨택하고 우리가 여기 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병원이 한 4시면 모든 일들이 끝나시더라고요. 수술방도 다 문을 닫고. 그럼 그때 저희가 수술방을 사용해도 되겠냐라고 해서 그날 매일매일 빈 수술방에 가서 3D 바이오프린팅 연습을 했어요. 그러고 다음날 아침에 가면 우리 어제 연습했다. 이런 얘기 계속 하는 거예요. <laughs> 이거 했고 이거 했고 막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어떻게 해서 아, 얘네 빨리 한번 시켜봐야겠다. <laughs> 오늘 8월 21일 수요일 오후 2시부터 첫 번째 환자, 두 번째 당뇨발 환자를 대상으로 세계 최초 피부 재생 3D 바이오프린팅 시술이 진행됩니다.
연구팀의 간절함과 진심이 결국 현지 의료진의 마음에 문을 열게 했고 드디어 기다리던 첫 임상 기회를 얻었는데요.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과 많은 사람들의 기대가 집중된 상황에서 진행된 첫 임상시험. 지금 생각해도 그날의 부담감이 생생합니다.
저희 팀원끼리는 등줄기에 땀 한 바가지 다 쏟았다고 <laughs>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일주일 차에 이걸 열어보니까 벌써 환부가 많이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이거 원래 좋은 환부였나요? <laughs> 저도 이제 스스로를 의심을 하는 건 아니었지만 확인을 받고 싶었어요, 사실은. 그랬더니 닥터 킴, 이 환자분이 이 작은 환부가 10개월째 동안 한 번도 아문 적이 없어. 그런데 너네 시술을 한 번 했더니 이게 아무네? 너무 그때 막 <gasps> 역시 저는 이제 근데 당연히 알았다는 듯이 그럴 줄 알았어. <laughs> 이제 이러면서. 네, 이런 거 자랑해도 될지 모르겠는데요. 2019년에 미국의 가장 큰 제약 협회가 있었어요. 과학자들이 나가서 발표하는 자리가 있었는데 3D 바이오프린터를 이용해서 장기재생을 하는 것, 임상 결과들을 발표드린 적이 있어요. 영광스럽게도 제가 받게 됐고, 제가 그렇게 받고 나왔는데 저 다음에 이제 걸어 나오시는 분 대기석에서 같이 만났는데 유명한 TV에서 보셨던 그런 오바마 전 주치의 선생님도 계셨고 여성 과학자 중에 되게 유명하신 분 있었는데 그런 분도 계셔서 저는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내가 여기 왜 있지? <laughs> 그랬던 좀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세계 시장 진출의 교두보가 된 인도 임상시험을 시작으로 지금은 전 세계 200여 건의 임상시험이 완료됐을 뿐만 아니라 20여 개국에는 허가가 난 상태인데요. 미국 식품의약국을 비롯한 국내외 특허와 인증서만 140여 건에 달한다고 합니다. 고생 끝에 낙을 맞이한 지금이 감격스럽다는데요.
시간 있습니다.
저번에 어디까지 진행이 됐죠?
제가 회사 소개하고 그다음에 그 타일랜드하고 필리핀에 대해서 business proposal까지는 이제 송부를 한 상태고요.
네. 네네.
거기에 대해서 그들이 검토를 하고 오늘 이제 그들이 피드백 주는 시간입니다.
네. Hello.
Hello.
Hi, Dr. Rajan. Good to see you again.
Okay, cool.
Uh-huh.
So
현재는 전 세계 의료진과 연구팀이 활발한 연락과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You're right. So, Dr.
전 세계에 진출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은 더욱 많아졌지만 오래전부터 꿈꿔왔던 순간이기에 바빠도 좀처럼 지치지 않는 기분이랍니다.
Rajan, clinical trials, regulation, we are all ready for that. Himself first, probably with the diabetic foot ulcer and burn. 처음부터 끝까지 다 책임을 져야 하고요. 무엇보다도 그렇게 해야 제 연구가 의미가 있어지고 우리가 또 개발하는 제품을 세상에 빨리 하루라도 빨리 내보낼 수 있으면 관련된 무슨 일도 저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첨언을 드리면 사장님께서 솔선수범으로 <laughs> 법진에 먼저 들어가시고 가장 나중에 나오시는 분이어서 저희가 믿고 따르고 있습니다.
네.
As per
바이오 벤처기업에 입사해서 연구부터 제조 그리고 판매까지 다방면을 아우르고 있다는 김지희 박사.
So let's open the market, Philippines and Thailand.
연구 성과가 제품으로 만들어지면서 미지의 시장을 개척하는 성취감과 감동이 큰 원동력이랍니다.
But I have one question. So why you only care for diabetes type 2? Because I already have experience targeting for both.
사실 김지희 박사는 과거 줄기세포를 연구하며 질환의 원인과 현상을 밝히는 생물학자였는데요. 한때는 노벨상을 꿈꾸던 연구자였던 그가 벤처기업에 발을 들이게 된 데는 계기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그 예일대학교에서 공부할 때는 거기에 노벨상 받으신 분들이 꽤 계셨어요. 노벨상 받으신 과학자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연구보다는 연설하러 다니시면서 인생을 너무 즐기시는 거예요. 아, 저것도 연구자의 길이구나. 멋있다. 근데 저분들이 어떻게 성공했지? 비즈니스를 잘하시는구나. <laughs> 제가 잘못 해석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 나는 비즈니스도 잘하는 그런 과학자가 돼야지 라는 생각으로 한국에 왔던 것 같아요. 회장님, 잠시 들어가도 될까요?
네, 달고나 사진 찍으라고.
네. 네. <laughs> 네.
연구자의 새로운 방향을 찾아 헤매던 김지희 박사의 오랜 갈증을 해소시키고 기술이 현실이 될 수 있는 터전을 만든 사람은 지금의 대표이사인데요.
혹시 이제 100% 골관절염 어때요? 라고 하면 저는 이제 90% 됩니다 라고 말하는데, 이 데이터는 사실 저희가 한 게 아니고 그 미국 측에서 분석가 돈 내고 사서 나온 데이터인데, 그 포스터 발표 스피치는 앞으로 결과 발표는 당연히 제가 하는 거고요.
처음 본 순간 김지희 박사의 가능성을 알아보고 대표이사가 직접 회사 영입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트레이닝 세션.
이렇게.
네.
그때 가졌던 느낌은 마치 아이슬란드에서 이렇게 폭발하고 있는 화산 같은, 그래서 하나의 굉장히 그 지적인 아름다움과 그 다음에 어떠한 이러한 그 벤처에 굉장히 불가능한 일들을 추진할 만한 열정을 가진 두 개의 모순된 그 캐릭터를 갖는다는 게 쉽지 않은데, 그런 면에서 완벽하게 두 개의 캐릭터를 가진 그러한 박사님이 아니었나.
그 프로님한테 전화해야 되거든.
또다시 바쁜 일정이 이어지는데요. 근래 들어 수많은 성과가 쏟아지며 숨가쁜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아직은 멈추기엔 이릅니다.
영서가 어디에 보냈죠? 제가 지금 보내드렸어요.
이동하는 시간조차 아껴서 업무를 보느라 평소 가까운 미팅은 주로 택시를 이용한다는데요.
네, 오고 있어요. 저 가고 있어요. 네네. 네, 원장님 뵐 거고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안 하면 지금 우리 팀원들이 또 하는 게 워낙 많다 보니까요. 제가 또 옆에서 지원해야 되고 협조해야 되고 그리고 방향 잡는 것들. 사실 일은 저희 팀원들이 다 하고 있습니다.
이윽고 도착한 곳은 서울의 한 종합병원.
연구팀의 피부 재생 성과가 전 세계에서 한창 여물어가고 있지만 아직 국내에는 허가가 나기 전이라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 지금도 노력 중인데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머리 잘랐어요. <laughs>
정기적으로 국내 당뇨발 치료의 권위자와 전문가들을 만나 자문을 구하고 있습니다.
네, 또 원장님도 제일 많이 배워가지고 그런 것. 요게 이번에 인도에서 나온 논문인데요. 네.
좋은 잡지에 나왔네.
<laughs> 오래 걸렸어요.
최근 국내에도 식약처 승인이 통과되는 기쁜 소식이 생겼는데요. 기술을 세상에 선보일 기대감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전화를 한 2번 바꿨어요. 네. 그래서 요거 원장님이 이렇게 다 설계해 주신 대로 실험해가지고 결과가 잘 나왔습니다.
네.
저희가 개발하는 이러한 기술이 결국 상용화되면 저희의 고객은 결국 환자분이세요. 그러면 그 환자분에게 유용한 기술이 되려면 이런 전문가분들, 의사 선생님들 분들의 얘기를 끊임없이 들어야 하고요. 그걸 바탕으로 아주 좋은 기술을 만들기 위해 연구개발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저번에 자문드렸던 게 이제 4주에서 50% 이상 나면 그거를 힐링 온도라고 주장할 수 있다라고
연구개발의 목적지가 있다면 인류 삶의 질을 변화시키는 것이기에 아직 그에겐 과학으로 해내야 할 일이 많습니다.
70%이고요.
며칠 후 이른 아침.
안녕하십니까.
일찍이 출근한 김지희 박사. 업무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 앉을 자리부터 고르는데요. 회사에서는 자율좌석제를 시행하고 있어 그날그날 원하는 자리에 앉습니다.
사장님 공간이 따로 없나요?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앉아야 좀 그런 거 없이 좀 쉽게 손쉽게 좀 소통하고 뭐 그럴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요. 근데 회장님 앞자리는 좀 피하겠죠, 다들?
아, 그러면 대표님 자리는 어느 쪽이죠?
<laughs> 회장님 자리는 저 끝에 있는데요.
예. 아, 저쪽 끝에?
회장님 자리도 유리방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뭐 하시는지 밖에서 다 보여요. 네. <laughs> 지성훈님 오늘 미팅 몇 시예요?
네, 오늘 5시 반에 SRS 라이프하고 미팅 계획돼 있고요.
네네.
그다음에 터키하고는 약속 잡히면 다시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성훈님, 저랑
모든 직원이 업무의 주인이길 바라는 마음에서 처음 시작했는데 다양한 부서와 업무적 소통이 편해지고 직원들도 두루두루 친해지는 효과가 생겼답니다.
이따 몇 시에 할까요?
원활한 소통은 3D 바이오 프린터 개발에도 빛을 발하는데요.
안녕하세요. 김영석 상무님, 개발 잘 되고 계십니까?
네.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뭐가 많이 생겼네요.
네, 여러 가지 타입을 테스트하려고 그래서 조금 더 좋은 효과를 내기 위해서.
코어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그 모든 장비들을 여기서 직접 개발을 하셨고요. 결국 그러한 장비들 덕분에 제가 가지고 나가서 당뇨발 환자도 치료하고 연골 재생까지 성공시킬 수 있는 성과를 거둘 수 있었죠. 안녕하세요, 김대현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예,
3D 바이오 프린터를 처음부터 개발하셨던 장 본인이십니다. 네.
제가 개발했습니다.
그러면 그 만능손?
네, 만능손이고요.
만능손인가요, 이게? 새로운 UI를 적용해갖고
사내 개발팀과의 긴밀한 소통은 외부 목소리를 바로 제품에 반영할 수 있기에 중요합니다.
이것도 더 세 개가 더 좋아졌어요. 색깔도 괜찮고. 네.
너무 완벽주의한 면이 있으셔갖고 저희가 그것 때문에 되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 사실 저희가 뭐 그거 그렇게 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는 잘 아는데요. 일단 제일 좋은 거는, 중요한 거는 고객을 위해서 최상의 제품을 만들어서 나가야 되겠는데, 저보다는 사실 김지희 사장님이 훨씬 더 그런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시는 게 훨씬 크셔갖고 좋은 지적, 말씀 이런 걸 잘 해주세요.
그래서 이게 incubating 시스템이어가지고 안에가 멸균도 다 되는 거잖아요.
3D 바이오 프린터는 용도에 따라 멸균, 온도 유지, 각도 조절 등 다양한 기능을 담아 개발되는데요.
네.
새로운 실험을 앞두고서 김 박사의 발길이 이곳에 오래 머뭅니다.
이제 동물 실험도 이제 잘 됐으니까 이제 가지고 임상 가야죠. 네.
며칠 후, 오늘은 연구팀에게 중요한 날입니다. 그동안 손꼽아 기다렸던 대망의 실험 날인데요. 얼굴에는 긴장감이 역력합니다.
당연히 긴장되죠. 저희 오늘 신장 재생 플랫폼을 우리 연구원들과 함께 검증하는 그런 날입니다.
한참을 달려 도착한 실험 현장. 피부와 연골 재생을 거쳐 이번엔 그보다 더 어려운 장기 재생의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신부전증이 심해지면 투석이나 신장이식을 진행하지만 이것은 신장 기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치료법은 아닌 상황이죠.
저희가 신부전 동물 모델에다가 저희가 제조한 바이오잉크를 출력을 해서 출력한 그 마지막 출력물을 이식하는 그런 실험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신장은 재생이 어려운 장기로 익히 알려져 있었는데요. 연구팀은 신장의 기능을 재생시키는 물질을 복막에서 찾았습니다.
모멘텀 나왔어요.
실험은 동물 모델의 복막 조직에서 직접 추출한 세포를 활용하는데요. 여러 조직과 세포가 한데 엉켜있는 상황에서 핵심 세포만 획득해 바이오잉크를 만듭니다.
4000부터? 살아있는 조직에서 살아있는 세포를 획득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신장의 재생에 필수적인 그러한 세포를 오멘톰에서 찾아냈고요. 오멘톰에 있는 다량의 줄기세포가 결과적으로 신장의 재생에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3D 바이오 프린터로 동물 모델의 신장에 붙일 패치 모양의 재생 조직을 만드는데요. 현재의 연구는 신뢰도 높은 결과를 위해 추가 실험 단계에 있습니다.
약 2달이 지난 후 재생 조직을 붙인 쪽과 붙이지 않은 쪽을 비교 연구할 예정인데요. 지난 동물 실험에서는 신장의 석회화 현상이 확연하게 감소되는 결과를 얻은 연구팀.
저희가 보는 가능성은 이 신장 패치 프린팅을 통해서 신장의 기능을 회복시켜주면 딱딱하게 신장이 석회화되는 거를 80% 정도 감소를 시킬 수 있었던 거예요. 아무래도 환자분들이 투석을 하지 않고도 그 회복된 신장, 회복된 기능의 신장을 가지고 좀 더 편안한 삶을 사실 수 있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가능성을 저희는 제시하고 있습니다.
피부 재생에서 연골 재생, 그리고 장기 재생까지. 김지희 박사는 불로장생의 영역에 한 걸음씩 다가서고 있습니다. 인류의 삶에 도움이 되는 과학, 그 보편의 가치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사장님, 요거 브라보 K 사이언티스트 팀에서 사장님께 전달해드린 감사패입니다.
네. 아, 이런 것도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세상에. 과학기술의 발달로 평균 수명이 늘어나고 무병장수라는 인류의 오랜 꿈에 한 걸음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맞춤형 장기재생 플랫폼 구축에 기여하며 난치병의 근원을 찾아 해결하고 과학기술의 미래를 개척하는 연구자, 감사의 마음으로 이 패를 드립니다. K-사이언티스트 제작진 일동. <laughs> 그 과학을 하면서 제가 근 20년간 어떻게 하면 내가 연구하고 개발하고 있는 이 제품이 사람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쓰일 수 있을까 항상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리 팀원들이 다 같이 이 코로나 시대에도 이렇게 나가서 힘쓰고 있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좋은 의사 선생님들이 이 좋은 기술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더 좋은 환경으로 이끌 수 있도록 저희도 이바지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